레슨을 해야 되는 거니까 할 말은.
네. <laughs>
<laughs> 진짜 오랫동안 쳐온 곡이기도 하죠.
채윤이 레슨 방금 어땠어요?
네.
방금 레슨 어땠어요?
레슨은 항상 즐거워요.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너무 못해서. 다음 곡은 숲속의 꿈이라는 곡인데 이제 선생님의 잘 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<laughs>
네, 제가 진짜 오랫동안 쳐온 곡이기도 하죠.
그 선생님의 인생곡이라 불리는 그 곡을,
네, 네, 저의 인생곡이기도 해요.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곡인데.
네, 그래서 오늘 제가 감히 한번 레슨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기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
채윤이가 얼마 전에 예고생들 콘서트 때 했던 곡.
세종에서 그 큰 무대에서 혼자 어땠어?
네. 지금이 세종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? 그래서 안 떨었구나. 그 큰 무대에서.
그러니까 떨기는 제가 제일 많이 떨립니다. <laughs>
어땠어요?
<laughs> 일단 트레볼로 곡인데 트레볼로가 일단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아서 되게 아쉽고, 두 번째, 그 첫 번째 테마 부분에서 딱 처음 했을 때 다시 찍고 싶다 이 생각 들 정도로.
응. 응. <laughs> 채윤이 아까부터 계속 다시 하고 싶다고. <laughs> 무슨 말인지는 알아. 그러나 이제 앞으로 채윤이가 연주를 하잖아.
네.
그러면은 관객은 딱 한순간밖에 있어주지 않아. 그치? 모든 게 다 순간이야. 순간 예술이야. 그래서 그때 아니면 다시 한 번은 없어.
맞아요.
<laughs> 아니야, 근데 다시 할 필요까지 없고 너무 좋았어. 너무너무 잘했어. 일단 채윤이는 이런 섬세하고 정말 퓨어하고 풍경이 그려지는 듯한 그런 느낌의 곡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너무 잘 들었어요. <laughs> 그렇지만 이제 레슨을 해야 되는 거니까 할 말은 <laughs> 처음부터 한번 다시 가볼까?
네. <laughs>
응?
처음부터?
처음부터 해볼까? 아니야, 근데 다시 할 필요까지 없고. 잠깐만. 채윤이 여기 시작할 때 어떤 분위기를 상상하면서 시작했어?
몽환적인 느낌이라 해야 되나?
몽환적인 느낌?
네. 약간 뭐 일단 제정신은 아닌 <laughs> 제정신인데 아니 말 <laughs> 일단 약간 잠들어서 말 제목 그대로 약간 꿈을 꾸고 있는 그런 상태랑
제정신 아닌 것 같고. 근데 지금 말은 되게 좋은데, 되게, 되게 좋은데 <laughs> 연주는 아직 몽환적이지 않아.
연주는 <laughs>
실제 상황 같아. 조금 더 몽환적으로 음색 내볼까? 예를 들면 좀 더 이런 소리 내볼까? 좋은데?
음.
여기서 지금 이 테마에서 너무 중요한 게 아까 처음에 채윤이가 얘기해줬다시피 정말 몽환적이고 숲속에 대한 꿈을 꾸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잖아. 그래서 단 하나라도 너무 현실적인 소리가 나오면 안 될 것 같아. 그러면 확 깨. 꿈에서 딱 깨는 느낌 있잖아.
네.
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? 그거를 컨트롤 잘 해야 돼, 알지?
이렇게 이런 텐션이 있는 음을 칠 때 자꾸 이렇게 실음으로 나오게 되거든? 그럼 현실로 갑자기 여기서 돌아와 버리는 거지. 근데 이럴 때도 컨트롤 안에서 음색을 만들어야 돼. 텐션은 있는데 그렇지만 몽환적임은 계속 갖고 있어야 돼. 너무 좋다. 그 다음에 계속 그대로 가야 돼. 아, 다시 실제로 돌아왔어.
약간
다시. 도에서 또 현실로 돌아왔어. 이 컨트롤이 진짜 어려워, 기타에서는. 좋아. 되네.
넘어가요?
넘어가볼까? 채윤아, 여기서 약간 프레이즈가 너무 짤막짤막해. 지금 채윤이 치는 거를 따라해보면 뭔가 힘을 줬다가 또 빼고 줬다가 빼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. 하나로 긴 호흡으로 가보자. 지금 한 58% 좋아졌어. <laughs> 나머지 좀 더. 지금 채윤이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서 어떻게 치냐면 이게 두 개씩 친단 말이야. 이렇게 치면 안 되고 두 개 두 개 말고 하나의 라인으로. <laughs> 채윤이 이거 트레몰로 시작할 때 이 트레몰로 시작하자마자의 이 템포랑 이 준비 단계 이 반주랑 템포가 너무 달라지거든? 통일시키자. 채윤아, 소리 조금만 더 줄여볼까? 정말 가볍게. 이 멜로디가 조금 더 들려야 되거든? 이런 식으로 라인이 좀 더 들려야 돼. 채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들쑥날쑥해. 어떤 거는 멜로디가 들리다가 어떤 코드에선 또 안 들리다가 이게 너무 클 때도 있고 갑자기 세 번째에서 너무 클 때도 있고 이러거든. 이 컨트롤을 다 해야 돼. 너무 바쁘지, 오른손이. 잘 들어봐. 여기서 채윤이가 지금 이 음이랑 이 음에서 너무 확 컸어. 어떻게 생각해?
근데 이 엄지를 줄이려니까 같이 트레몰로도 줄여지는, 이거를 크게 하려면 또 엄지도 같이 커지고 해서
응. 그래서 손가락 분리 연습을 해야 돼. 하고 있어? 안 해?
어떻게
어떻게 해야 되냐면
<clears throat>
코드를 쳐. 코드를 쳐서 네 개가 전체 다 나오는 연습, 그 다음에 엄지만 내는 연습. 이게 제일 잘 들려야 되고, 그 다음에는 I가 잘 들리게. 동시에 다 쳐야 돼. 동시에 다 치고 모든 음이 다 나고 있어야 돼. 근데 하나하나씩 더 잘 들리게 하는 분리를 시켜줘야 돼. 지금 뭐 내고 있어? M 냈어 지금?
I.
I 냈어? <laughs> I 아닌 것 같은데. 응. 소리가 다 나오고 있어야 돼. 일정하게. 모든 손가락이 다 분리가 돼야 돼. 내가 원하는 때에 엄지손만 소리를 크게 해야지. 엄지손만 소리를 작게 해야지. 이거를 할 수 있어야 돼, 기타리스트는. 너무 중요해. 집에 가면 이제 이거 맨날 맨날 해야 돼, 알았지?
멜로디 조금만 더 들리게. 지금 너무 좋았어. 이 음색 변화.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떤 걸 떠올렸어?
약간 좀 앞에 부분에서는 좀 약간 활기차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살짝 먹구름 끼는 그런.
좋다. 그 상상 아주 좋아. 지금 먹구름 꼈는데 너무 많이 꼈어. 그래서 뭐가 너무 안 보여. <laughs> 어쨌든 멜로디는 인식을 시켜줘야 되거든. 지금 반주가 약간 좀 너무 큰 것 같아. 어쨌든 뭔가 보여야 돼, 알았지? 먹구름 꼈잖아. 먹구름을 껴도 멜로디는 계속 들려야 돼. 노래는 들려야 돼. 점점 먹구름에서 돌아오는 느낌으로. 여기서 완전히 미지의 세계로 막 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자꾸자꾸 앞에 가게 되는. 뭔가 휩쓸려서 이렇게 막 갔더니 여기서 다른 새로운 게 펼쳐진 느낌이야. 그래서 뭔가 약간 되게 예쁜 그런 초원에서 토끼가 뛰어놀고 나비가 막 날아다니고 그런 느낌으로 했으면 좋겠어. 첫 번째 박에 조금 더 힘 줘볼까? 첫 번째 박에 좀 더 무게가 있어. 여기서는 너무 작게 하는 것보다는 깊은 어둠이야. 정말 끝이 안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쳐보자. 첫째 박에 아직 길이 안 보이는 거야. 멜로디 조금 더 들리게 하자. 반주가 너무 커. 멜로디 더 크게.
더 보이게, 더 보이게. 그 다음에 제일 크게. 그 다음 거. 멜로디 좀 더 나와야 돼. 거기서는 정말 숲속 안에서 숲속에 있는 모든 그런 그림들, 어둠도 있고 찬란함도 있고 아름다움도 있고 자유로움도 있고 여기 모든 드라마가 여기 다 있어. 그거를 조금 더 극대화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. 멜로디와 화성의 밸런스를 생각해야 돼. 멜로디 항상 들려야 돼. 마지막도 몽환적으로. 멜로디 들어와야 돼, 알았지? 응. 수고했어. <laughs> 채윤이의 음악성에 맞는 이 곡을 잘 선곡한 것 같고 너무 아름답고 일단 채윤이가 이제 고3을 맞이했잖아. 예, 가장 지금까지 인생 중에 가장 어쩌면 제일 힘든 시간을 보낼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음악에 대해서 더 순수하게 어프로치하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어. 너무 잘했어요. 수고했습니다.